모든 수술은 회복 기간이라는 게 있죠. 맹장 수술을 하면 병원에 한 3, 4일 입원하거든요. 그리고 한 열흘 정도 되면 실밥 빼고 정상 회복을 하죠. 자, 그게 완치 기간이라고 그래요. 2년간 내내 목발 짚고 뭐 고생하고 막 그러느냐, 그건 아니에요. 가장 힘든 거는 초반 3개월이죠. 연장 기간 동안, 외고정을 차고 있는 기간 동안이 제일 힘들어요. 3개월이 지나면 외고정을 빼고 이제 목발을 짚죠. 목발은 대개 한 3, 4개월 짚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다 6cm 연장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총 외고정을 차고 3개월, 빼고 3개월 해서 6개월간을 이제 목발을 짚고, 그 6개월이 지나면 목발을 떼고 걷기 시작해요. 사실 그때 되면 가벼운 일이나 사무직 같은 거는 직장 복귀가 가능합니다. 물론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노동을 해야 된다거나 그러면 1년 정도 지나야 돼요. 우리가 수술을 하는 시기가 크게 두 가지인데, 제일 많이 하는 시기가 군대 갔다 와서 하는 젊은 청년들, 그리고 두 번째가 군대 가기 전에 수능 마치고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자, 수능 마치고 하는 아이들은 군대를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 아이들은 보통은 2년 뒤에 군대를 가요. 이 수술을 했다고 해서 급수가 낮아지거나 면제가 되거나 그건 아니에요. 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 가면 뭐 축구, 농구 다 하지 않습니까? 많이 연장을 해도 2년 되면 어느 정도의 운동은 가능해요. 물론 개인적인 차이는 있지만 6cm를 하면 6, 7개월 정도 목발을 해요. 그럼 센치당 한 달 정도 목발 기간이 늘어나요. 만약에 8cm를 했다. 그럼 8개월이 되겠죠? 그러면 또 재활 기간도 거기에 또 늘어나서 자연스럽게 걸으려면 한 1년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10cm를 했다. 그럼 더 길어지겠죠. 뭐 8cm에서 10cm 하시는 분들 보면 나중에 아킬레스 연장술을 대부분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럴 가능성을 이제 미리 설명을 드리니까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재활 기간도 연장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재활 기간도 늘어난다. 대개 이제 수술하시는 분들이 20대라 건강 때문에 수술을 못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몸에서 연장을 할 수 있는 부위가 1번 종아리, 2번 허벅지인데, 수술 종류에 따라서 좀 달라요. 우리가 크게 속성이냐 프리사이즈나. 속성은 종아리가 편해요. 근데 프리사이즈는 허벅지가 편해요. 재활이. 예. 저는 이제 프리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속성 수술을 주로 하기 때문에 종아리 속성을 대부분 하시죠. 근데 이제 종아리를 하고 났는데 허벅지가 짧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시는 분이 간혹 계세요. 이제 그러신 분들은 이제 속성으로도 하기도 하고, 이제 프리사이즈도 하기로 하고, 속성은 근데 종아리에 비해서 허벅지가 조금 힘들긴 해요. 왜냐하면 그 외고정 장치를 종아리에다 차는 거하고 허벅지에 차는 거하고 좀 힘들거든요. 허벅지에 차면 화장실 가는 것도 좀 그렇고 이동도 그렇고 종아리보다 많이 힘들긴 해요. 네. 허벅지냐 종아리냐 회복 속도면서는 비슷한데, 이제 수술의 종류에 따라서, 근데 이제 프리사이즈가 회복 속도가 훨씬 많이 걸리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키 크는 수술 후 완치 기간은 2년이에요. 그래서 2년이 지나면 더 이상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제가 간혹 이제 학문적인 욕심 때문에 이제 2년이 지나도 환자분들 좀 데려다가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자고 그러면 대부분 안 오세요. <laughs> 완전히 저희 병원하고 인연을 끊고 <laughs> 살고 싶어 하시죠.